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가라앉았는데요. 병원에 가니까 저랑 비슷한 증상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요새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또 나름 하고 싶어서 제 그 자아실현 때문에 또 선행을 한다고 외부에 나갔다 왔는데 그 다음부터 시름시름 앓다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죄송하고 그래도 좀 진행은 가능할 것 같아서 영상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고요. 4월 달부터 임차인분들께서 임대인의 동의 없이 국세 체납액을 열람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전달을 드리고 그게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멤버십은 매주 토요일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때문에 난리죠. 단편적으로 얘기를 해도 쉽습니다. 전세 사기 우려에 작년 전세 보증 발급 건수 역대 최다. 이건 여러분 아시겠지만 워낙 언론에서 얘기를 하니까 전세 계약을 할 때 이 보증금을 못 돌려받을 것 같다는 공포심이 없어지질 않죠. 저라도 이걸 들 것 같고 제가 팁을 드리자면 보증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좋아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보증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어느 쪽 설명을 해도 어떤 분들에겐 불편한 내용이고 어떤 분들에겐 좋은 내용인데 제가 이제 제 스스로 한계를 느끼는 게 사실 이 내용은 임대차 계약을 하실 분들이 봐야 되거든요. 집주인들이 봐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서로 들으면 내용이 완전 달라요. 한번 들어보시면 얼마나 다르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일단 저는 이제 전세 보증금 반환 사고에 대해서 당연히 책임을 질 사람은 져야 되고 잘못된 거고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한쪽이 일부러 상대방의 돈을 갈취하는 걸 응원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상당히 많이 당하고 산 사람입니다. 제가. 그리고 제 경험상 제 채무를 받지를 못했어요. 수천만 원이 공중부양이 됐고 상대방이 파산하면 끝이에요. 이걸 당해보시면 이거를 지지할 수는 없어요. 지지할 수는 없는데 제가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게 누군가 고의적으로 일으키는 사고는 1% 미만이에요. 저도 열심히 찾아봤는데 통계를 딱 잡아놓은 건 없는데 숫자를 비교하면 1% 미만이에요. 일부러 전세 사기 작업을 친 걔네는 정말 극소수예요. 자, 그렇다고 이 사건 사고가 없냐? 아니에요. 23년도에 전세 보증금 반환 사고가 늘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계산해 봤을 때. 그러니까 보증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능하면 임대차 계약하실 신혼부부분들이 봤으면 너무 좋겠는데 제가 나중에 확인하면 안 그렇더라고요. 뭐냐면은 자, 집주인이 있어요. 그대로 예를 드릴게요. 집주인이 있고 그리고 세입자가 있어요. 근데 쉽게 얘기해서 전세 계약을 했는데 보증금은 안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는 보증금을 안 돌려주면, 임대인이 보증금을 못 돌려주거나 안 돌려주면 뭐가 발생하냐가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그 일이 일단 발생하면 국가에서는 뭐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하지만 피해자분들 중에서 여러분 속 시원하게 국가가 나서서 다 해결됐어요. 국가가 나서서 전세금 다 반환됐어요. 국가 덕분에 모든 문제가 말끔히 해결됐어요 하는 분 한 분이라도 보셨어요? 국가가 무능한 게 아니라 국가가 뒷짐지고 있다기보다는 이게 일단 사건 사고가 일어나면 안 돼요. 왜냐면 둘 간에 채권 계약이에요. 채권. 물건이 아니라 채권이기 때문에 얘네 둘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니까 국가가 껴드는 거거든요. 어쨌건 간에 국가가 껴들기 전에 상황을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이 보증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증금을 반환을 못 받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증금 반환 소송을 거세요. 그럼 수개월이 걸려서 승소하시면 그걸 가지고 경매에 넘겨요. 그럼 경매 진행 과정도 정말 길게 잡으면 1년까지도 걸려요, 여러분. 왜냐면 이게 빨리빨리 진행되면 되는데 중간에 뭐 우편물 전달도 해야 되고 감정평가도 받아야 되고 또 유찰이 몇 번 될지도 모르고 또 이제 법정 스케줄에 따라서 오래 걸리면 1년 가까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소송에서 경매 넘어갈 때까지 1년이 넘게 걸리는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 시간 동안에 물론 이제 지연이자나 아니면 피해보상금 이런 거 당연히 이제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집주인이 완전히 망했다면, 쫄딱 망한 상황이라면 못 돌려주겠죠. 집주인이 고의적으로 돈을 빼돌렸다면 또 빼돌릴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는 거니까 소송을 걸어서 경매까지 갔을 때는 내 돈을 보존하지 못할 확률이 확 올라가요. 집주인도 알아요. 집주인도 내가 소송 들어와도 당연히 패소할 거고 내가 잘못했고 책임을 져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도저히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집은 경매로 넘어간다. 그냥 이래요. 경매로 넘어갈 때 좀 그나마 괜찮은 가격에 낙찰돼서 임차인분들한테 좀 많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요, 진짜로. 왜냐하면 어차피 자기 채무는 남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경매에 넘어가도 집주인이 받는 타격은 일단 그것까지예요. 그러니까 민사소송. 일단 민사소송밖에 없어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형사소송은 얘가 고의적으로 임차인의 전세금을 갈취했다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럼 형사소송으로 가는데 이게 아니면 임대차 보증금 반환소송 민사소송밖에 안 남기 때문에 집주인들은 당연히 불안하고 무서워하고 걱정을 하지만 어쨌건 여기까지예요. 그런데 보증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보증보험에서 전세금 보증금을 임차인한테 먼저 돌려줘요. 일단 받으셨죠. 그리고 임대인이랑 보증보험이랑 싸워요. 여기서부터 벌써 편하게 느껴지시잖아요. 여기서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보증보험은 이거 임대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모르세요. 보증보험은 금융기관에 속해요. 그래서 신용도가 추락을 하기 때문에 연쇄 도산이 일어나요. 똑같아요. 임차인분이 아까 경매 걸었잖아요. 그것도 연쇄 도산이 일어나는데 얘랑 속도가 달라요. 임차인분이 소송 걸어서 가압류 걸어가지고 이제 경매 넘어갔을 때는 계속 찾아가지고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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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반환보증보험권은 금융 쪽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정보가 바로 떠가지고 신용도가 추락하면서 다 집주인은 나쁘고 임대인은 나쁘고 이게 되면은 다 집주인은 죽어야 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실 수 있겠지만 고의가 아닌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전세금 대출을 없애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전세금 대출을 없애야 이제 이런 갭 투자가 없어지니까 임대인이 없어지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도 솔직히 저는 반대고요. 가봐야 알겠죠. 뭘 가봐야 하냐면은 전세금 대출을 없애게 되면은 전부 다 월세로 살아야 되는데 그때 월세가 많이 오르는 건 아무도 책임 안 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몇 년 동안에 직접 닥치면 내 얼굴에 주먹이 날라오면 다 이제 느꼈잖아요. 그렇다시피 얘기할 땐 모르지만 여러분 그 종부세 보세요. 종부세 처음에는 부자세였잖아요. 그러다가 차차차 내려왔잖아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금도 뭐예요? 전쟁 일어났을 때 귀족한테 걷었지만 차차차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런 게 다 전가가 되는 것처럼 전세가 없어지게 됨으로써 월세가 이 전가를 새로 받아요. 지금은 월세 가격이 싸져 있는 이유가 집주인들이 목돈이 귀해서 그래요. 돈을 못 구하니까, 부도날까봐, 그리고 모든 게 잠겨 있으니까 전세에 목을 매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대출이 안 나오니까 목돈이 귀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라 아예 전세가 없어지고 아니면 전세 대출이 없어져서 전세 수요가 절대적으로 없어지고 전부 다 월세로 가게 되면 월세에 대통령님이 나와서 얘기하셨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조세의 전가가 된다. 쉽게 얘기해서 여태까지 냈던 종부세 아니면 뭐 재초환 아니면 보유세, 재산세 이거를 월세로 좀 올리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월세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세 제도가 여태까지 한국의 월세를 올리는 걸 1차적으로 가장 많이 기여해서 방어했다는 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어쨌건 이 제도 안에서 집주인들도, 그러니까 임대인도 임차인도 서로 간에 협의하에 여태까지 돌아왔기 때문에 한쪽을 무조건 악으로 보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은 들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임차인분들 입장에서 이 사실을 알아야 되거든요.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전달이 안 되고 있지 않나. 보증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나중에 내가 돈을 못 받았을 때 내가 보증보험에서 돌려받기 위한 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로 집주인분이 더 큰 어떤 무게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이거를 아무도 안 알려주는 것 같아요. 얘기 꺼내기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그건 팩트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게 하다 하다 이제 여기까지 갔어요. 4월부터 임대인 동의 없이 국세 체납액을 열람 가능하다. 사실 이거는 누가 미디어 이렇게 키고 뭐라고 하기가 되게 어려운 게 약간 성역시 되는 거 있잖아요. 이거 건들면 안 되는 거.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임대인이 무슨 죄인입니까? 4월부터 임차인이 임대인의 어떤 개인정보를 마음껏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활동할 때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못하는 게 정말 수두룩 빽빽인데 개인정보 요새 엄청 예민하잖아요. 그런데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체납액을 볼 수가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하면 어떻게 반응을 하실까요?
뻔하잖아요. 너 나쁜 놈이다. 그냥 나쁜 놈이다가 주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일단 1차적으로 제가 반대한다는 얘기 못 하겠어요. 저도 솔직히. 왜냐면 뭐 지금 전세 보증금 반환 사건 사고가 너무 많다니까 반대한다는 얘기는 못 하겠는데 제가 알고 있는 상식 한도 내에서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지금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이게 계속 깨지고 있는 거예요. 민주주의 국가에선 평등해야 돼요. 그럼 개인정보 열람을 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임대인도 임차인을 다 열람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거 그렇게 안 돼 있잖아요. 월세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또는 어쨌건 전세계약을 한 사람 입장에서 이 사람이 범죄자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월세를 충분히 납부할 그런 돈이 있는 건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뭐 관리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물론 그건 나중 문제지만 어쨌건 임대인도 임차인을 다 관람이 가능하고 임차인도 임대인을 다 볼 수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그 어떠한 정책도 그쪽으로 가고 있지는 않거든요. 임대인을 보호할 장치가 없어요. 되게 웃기시죠? 임대인 보호가 왜 필요하냐고 하시는데 필요해요. 5년 동안 정부 정책 갖다가 많이 망가뜨렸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지금 쓸 자리가 없어요. 근데 임대인들이 설 자리가 없으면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세금 반환 사고는 줄지 않아요. 23년도에 얘는 해결되지 않아요. 정부가 HUG에 돈을 더 넣던 아니면은 보증보험 가입 건수를 늘리던 아니면 이 빌라왕들 있죠. 그 업체들을 잡아서 구속을 시켜서 언론에 띄우던 줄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임차인을 보호하는 것만큼 임대인도 같이 보호줘야 되는데 수요와 공급 중에서 수요만 보호를 하고 공급은 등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냐? 지금 가는 방향 자체가 줄질 않아요. 가는 방향 자체가 임대인은 등한시해요. 임대인은 그냥 모르겠다. 임차인은 보호해주겠다가 되는데 이걸 반대한다는 게 아니라, 이런 반대한다는 게 아니라 임대인도 동등하게 보호를 하고 매매가 전세가의 밸런스를 국가가 찾아 나가면 되는데 국토부 장관님이 또 포지션을 바꾸시는 듯해요. 그래서 이제 답이 없어요. 줄지 않을 거기 때문에 최소한 임차인분들한테 보증보험의 힘이 뭐뭐가 있는지는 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거꾸로 임대인분들도 이걸 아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세상에 공짜가 없고 다 각자 인생이 소중하기 때문에 사건 사고가 터지면 정말 큰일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건 아셔야 됩니다. 그거 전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